안녕하세요. 무료 코인 정보 공유 채널 코인살롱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들어가기 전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일체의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고 정보 교류와 투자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본인의 코인이나 투자 상담 받으시고 참여자들끼리 의견 나누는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주간 상승률 1위에 위치한 카이버 네트워크는 서로 다른 유동성을 연결하여 DApp에서 안전하고 즉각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유동성과 최상의 속도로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multichain 암호화폐 거래 및 유동성 허브인데요. 모두 아시겠지만 4월 하락장에서도 거의 유일무이하게 상승을 했던 코인입니다. 차트상에서 보이는 대로 4월 28일 고점을 찍은 다음 아찔한 하락을 겪었고 7,000원 초반대에서 고점을 찍고 5월 최저종가 1,750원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카이버 네트워크가 올해 초부터 우상향했던 코인이라는 걸 감안하면 6개월간 올렸던 시세를 단 3주 만에 내려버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루나 사태로 인해서 시장이 쇼크가 왔기 때문에 같이 하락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많이 상승했던 만큼 하락한 충격은 2배, 3배로 다가왔는데요. 현재는 4월 말 기준으로 코인마켓캡 시가총액 순위 80위였지만 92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먼저 원인 분석 전에 차트를 먼저 확인해보면 13일부터 다른 alt들과 마찬가지로 반등을 보여줬고 7일 단기 추세선을 타고 상승 보여주다가 현재는 골든크로스 이루어질 듯 말 듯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1선 장기선에 저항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동 평균선은 역배열 상태로 보이고요. 지금 자리가 중요한 점은 역배열 상태에서 이평선이 어느 정도 꼬여있는 모습이 있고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온 다음 121선 위로 주가가 올라온다면 상승 확률이 더 높아지는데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차트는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뚫어줄 수도 있다는 건 염두에 두시고요. 지금 차트만 놓고 말씀드리면 121선의 저항을 맞고 못 뚫어주고 있습니다. 121선을 돌파하거나 아래에 두고 있다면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골든 크로스는 보여줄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121선 저항을 맞고 내려앉아 있잖아요. 지금은 눌러주는 타임입니다. 현재 카이버 네트워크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만 동반된다면 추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그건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매수를 해서 홀딩 중이신 분들은 차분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면 되겠지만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121선 저항을 뚫는지 지켜보시고 매수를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썸네일 보시면 알겠지만 천국, 지옥, 천국 이렇게 물음표가 붙어있죠? 이렇게 적어놓은 이유가 있는데요. 지옥에 있는 분들이 있죠. 3주간 급락을 하면서 물려있는 홀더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을까? 혹은 상승해도 우상향이 가능할까? 이런 걱정이 드는 건 사실이고요. 신규 매수 타점은 지금 자리에서 눌림 받았을 때 혹은 121선 거래량 동반하고 강하게 뚫었을 때 이때를 보시고, 그게 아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시장의 악재나 혹은 재료 소멸, 패닉 셀 등등의 악재가 나온다. 그러면 그냥 나오십시오. 아셨죠? 그럼 카이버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상승 중이고 관심을 받고 있는지 최근 소식 체크해보면 19일 카이버네트워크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공지가 됐는데, 장소는 6월 2일 구글 싱가포르 사무소이고 온라인 스트리밍이 가능한 구글 클라우드 스타트업 웹 3.0 커뮤니티 모임에 카이버 네트워크가 연사로 초대가 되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웹 3.0 고객이 GCP를 기반으로 구축하고 웹 3.0 공간에 관련된 신생기업, accelerator 및 venture capitalist 회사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모든 수준의 기업가, 개발자, IT 전문가 및 실무자를 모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재와 미래의 웹 3.0 상태에 대한 주요 블록체인 투자자 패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 이게 호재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구글 클라우드랑 엮이는 것 자체가 오래된 코인 유저들 사이에서 세력 설거지할 때나 나오는 소식이라는 인식이 강하고, 이번에 오른 게 세력의 선반영인가? 라는 얘기도 들리는데요. 만약 선반영이라면 이번 상승이 카이버의 끝이라고 봐도 될 것이고, 그게 아니라 이번 모임 이후 무언가 하나 터진다, 호재가 나올 것 같다라면 하락 기간에 몰려있는 홀더분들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확실한 건 없기 때문에 차트 상태나 최신 소식 등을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시장이 시장인 만큼 신규 매수를 하신다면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나눠서 매수해 보신다면 현재 자리에서 상승을 기대해 보셔도 되는 자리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일체의 유료 정보료를 요구하지 않고 정보 교류와 투자 의견 나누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본인의 코인이나 투자 상담 받으시고 참여자들끼리 의견 나누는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